멸치네 집이 여기 어디라고 했는데 어디지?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저기가 멸치네 집이구나.
이번에 연습해서 누나 꼭 이겨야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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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하이! 아야! 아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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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누구지? 어? 누나야? 어, 뭐야?
김멸치?
누구세요?
나 미양이야.
미양이? 미양이가 누구지?
오, 와, 네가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
아니, 뭐야? 미양이가 누구야?
아, 집 찾느라 죽을 뻔했네. 와, 침대 좋은데? 예!
저기요! 저기요! 지금 남의 집에 들어와가지고 침대에 이렇게 눕고 그러면 안 되죠, 지금!
미양.
아니, 뭐야? 누구세요?
너 나 기억 안 나? 네가 나한테 같이 살자고 했잖아.
제가요? 제가 언제 그랬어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이 여자 이상한 여자네, 진짜.
너 진짜 기억 안 나나 보구나. 너 여덟 살 때 놀이터 앞에 있는 상자 기억 안 나?
상자? 오! 예. 어? 무슨 소리지? 어? 와, 고양이다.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고양아. 아이고 이쁘라. 아니, 누가 고양이를 여기다 버린 거야? 내가 가져가서 키우고 싶은데 엄마한테 혼나겠지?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여보세요? 예, 엄마. 누가 고양이를 여기다 갖다 버렸는데 제가 가져다 키우고 싶은데 키워... 아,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고양아 미안해. 키워주고 싶은데 엄마가 안 된대. 대신에 여기서 내가 키워줄게. 알았지? 우리 고양이 이름은 그래, 미양이로 하자. 미양이. 앞으로 너의 이름은 미양이야. 미양아, 푹신푹신하게 이불 깔자. 음, 자, 아, 미양아. 미양아, 배고팠지? 참치 먹자. 미양아, 참치 먹자. 음, 맛있어요. 음, 아이고 잘 먹는다. 아, 우리 미양이. 잘 먹어. 음, 음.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우리 미양이 잘 먹는다. 아유. 아, 미양이 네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맨날 나랑 같이 놀고 같이 밥도 먹고 평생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사람이 되면 같이 산다고?
내일 또 올게.
달님, 멸치와 제가 평생 같이 살 수 있게 저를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내가 달님한테 칠 년 동안 빌어서 사람이 된 거 아니야.
네가 그때 그 미양이라고? 그 고양이 그 미양이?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네. 아니 어떻게 이 고양이가 사람이 되냐? 에이 진짜.
아, 진짜야. 내가 너랑 같이 살게 해달라고 얼마나 빌었는데.
아니 이게, 이게 말이 되냐? 그거 그 달님한테 빈다고 그 소원을 들어준다고 달님이? 야 그럼 나도 달님한테 소원 빌겠다. 쎄리랑 좀 잘 되게 해달라고. 나도 쎄리랑 잘 되게.
세리? 세리가 누구냐? 미양!
아, 아쓰라래. 아,
내가 너무 세게 할게 양냥? 미양.
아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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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쓰라래. 오, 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러니까 네가 옛날 그 고양이 그 미양이라는 거지 너가?
그래, 네가 예뻐해주고 귀여워해주던 그 고양이야. 넌 이제 아무 데도 못 가. 나랑 살아야 돼. 근데 세리가 누구냐?
아, 때리라고? 내가 삼 년 동안 짝사랑하는 여자 있어.
뭐? 짝사랑? 미양!
아, 아쓰라래. 아, 아쓰라래. 아, 서운해. 서운해. 나 이렇게 서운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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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 미양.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내 앞에서 다른 여자 이름 이야기하면 죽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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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야 되는데 내가? 너가 내 여자친구야 네가? 그리고 너 사람도 아니잖아. 너 고양이잖아.
나 이제 사람이야. 그리고 이렇게 예쁜 고양이 봤냐?
어, 이거 뭐야 진짜.
넌 이제 같이 나랑 살아야 돼.
내가 왜 너랑 살아야 되냐고 내가.
너가 내 맘 다 흔들어놨잖아.
내가 언제 네 마음을 흔들었어? 나 힘 없어가지고 이렇게 흔드는 거 나 잘 못하거든?
너가 칠 년 전에 나랑 같이 살자고 했잖아. 몰라 몰라. 나 너 때문에 인간 되고 진짜 힘들었어. 네가 나 책임져.
어, 너가 인간이 됐는데 왜 내가 책임져야 돼 내가?
야, 고양이 때는 그냥 쓰레기통 뒤지면서 살면 됐는데 너 때문에 인간 되고 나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어서 오세요. 삼천 원입니다. 애기요. 안녕히 가세요. 아, 힘들어. 아니야. 우리 멸치를 만나기 위해서라면 할 수 있냐? 어, 팔 아파. 음.
야, 설거지 똑바로 안 해?
네, 알겠습니다. 멸치야, 보고 싶어. No. 사람으로 살기 힘들다.
어.
이렇게 먹고 살려고 힘들게 돈 벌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네가 나 앞으로 책임져.
아 싫어! 내가 왜 너를 책임져야 되는데? 아, 아 몰라! 아, 진짜.
네가 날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냐?
아이 깜짝이야. 뭐야 내가 먹이 살리긴 뭘 먹이 살려. 어휴!
멸치야!
아 깜짝이야.
어디 가려고?
너 또 뭐야? 너 언제 나왔어?
나? 창문으로 뛰어내렸는데?
창문으로? 근데 왜 이렇게 멀쩡해?
나 고양이잖아. 고양이는 높은 곳에 떨어져도 안 다치거든.
아 진짜 뭐야. 얘를 어떻게 떨어뜨려 놓지? 아 맞다. 고양이는 쥐를 좋아하지? 어, 쥐, 쥐, 쥐! 쥐 저기다!
쥐?
쥐! 와 쥐다! 오, 쥐다! 오, 쥐를 진짜 저렇게 잡네? 어, 진짜 고양이였어. 아 무서워 진짜.
아, 여기 못 찾겠지?
미야.
어, 깜짝아. 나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너한테는 멸치 냄새가 나니까 찾는 거야 껌이지.
찾는 게 껌이라고? 에이, 껌은 아카시아지.
우리 멸치 유머 감각도 있구나.
어? 내 말에 웃어주는 사람도 있네? 보통 사람은 안 웃던데?
아, 사람은 당연히 안 웃지. 근데 나는 고양이니까.
내가 이게 이렇게 웃어준다고? 같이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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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얘는 고양이잖아. 아이, 몰라, 나 갈래, 나 갈래.
아, 멸치 너 거기 안 서?
아이, 아!
말했지? 넌 아무 데도 못 간다고.
아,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어, 왜 그러긴. 이게 다 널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어, 이건 사랑이 아니야.
자자자자.
어,
우리 서방님 배고프죠? 제가 밥 차려올게요.
어, 아, 싫어. 아, 나 먹는 거 싫어한다고. 먹는 거 싫어. 어, 어, 먹, 어, 먹는 거 싫어한다고.
자, 서방님 이거 드세요.
아, 아, 나 먹는 거 싫다고. 아, 내, 아 냄새. 아, 어, 어, 아, 나 미스라려.
서방님 이거 안 드시면 저한테 죽어요.
어, 아, 아, 누나 나 좀 살려줘. <coughs>